연말 술자리 피할 수 없죠. 하지만 어떻게 챙기느냐에 따라 다음날 컨디션은 완전히 달라집니다. 오늘은 술 마시는 분들에게 필요한 음식과 영양제 다섯 가지, 술 마시기 전중후 섭취 루틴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. 일. 밀크시슬 실리마린. 첫 번째는 밀크시슬입니다. 간에서 알코올이 분해될 때 생기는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간세포 보호 역할을 합니다. 술 마시기 한두 시간 전에 미리 섭취하면 숙취 두통이 훨씬 덜합니다. 연말처럼 술자리 많은 시기엔 매일 꾸준히 먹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이. 비타민 B군. 두 번째는 비타민 B군. 알코올 분해 과정에서 비타민 B가 대량 사용되기 때문에 부족하면 피로, 어지러움, 멘탈 저하가 심해집니다. 술 마시기 전에 일 회, 다음날 아침에 일 회 더 드세요. 회복 속도가 확실히 달라집니다. 삼. NAC N-아세틸시스테인. 세 번째는 엔에이씨입니다. 엔에이씨는 글루타치온을 만드는 원료로 아세트알데히드 숙취 원인 물질을 빠르게 분해하도록 도와줍니다. 술 마시기 한 시간 전 섭취가 가장 효과적입니다. 공복 식전 모두 가능하지만 속이 예민하다면 가벼운 식사 후가 좋아요. 술 마신 직후에는 효과가 떨어지며 알코올과 동시에 먹는 방식 혼합 복용은 추천되지 않습니다. 반드시 술 전 섭취가 핵심입니다. 엔에이씨는 술 약한 분에게 체감이 빠르게 오기 때문에 연말 필수템이라고 보셔도 됩니다. 사. 전해질 음료 코코넛 워터. 네 번째는 전해질 보충입니다. 술을 마시면 이뇨작용이 증가하면서 나트륨, 칼륨 미네랄이 급격히 빠져나갑니다. 이를 방치하면 두통, 구토, 탈수 증상이 생기죠. 술자리 전에 코코넛 워터 한 잔, 술 마시는 중간에는 전해질 음료를 조금씩 섞어 마시면 다음날 컨디션이 완전히 달라집니다. 오. 비타민C 베타카로틴 음식 당근, 귤, 고구마. 다섯 번째는 항산화 음식입니다. 술 마시면 간에서 산화 스트레스가 폭증하는데 비타민C와 베타카로틴이 많은 음식이 이를 완화해줍니다. 당근 스틱, 귤, 고구마, 샐러드 등 술자리에서 쉽게 곁들일 수 있는 음식들이 숙취 예방에 실제로 도움이 됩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앞으로도 정확하고 부담없는 건강정보로 도움드리겠습니다.